지적 장애인 아들을 이용해서 며느리하고 성관계 하는 것이 가문의 전통이라니 말도 안 되는 소리를 지껄이고. 안녕하세요, 이한분티비입니다. 며느리랑 성관계 하는 것이 가문의 전통? 성은 한마디로 잘 사용하면 약이 되고 잘못 사용하면 폐가 망신하는 독약이에요. 오늘의 사연도 시아버지가 며느리를 상대로 성매매를 하는 인간이며 도저히 믿어지지 않으며 가정에서 이런 일이 일어난다는 것 자체가 상상도 못하고 세상에 이해가 안 가는 사람도 많고 두 눈으로 확인을 했어도 믿고 싶지 않는 사건들이 많이 있으며 사건의 발단은 이렇습니다. 남자들은 각성을 하면서 스스로 자신을 돌아보는 시간이 정말 필요합니다. 요즘은 다문화 가정도 많고 국제 결혼도 많이 하는 추세라서 인식도 좋고, 옛날에는 한마디로 한국으로 시집을 오면 가족을 평생 먹여 살린다는 생각으로 젊은 여자들이 농촌의 노총각한테 시집을 많이 왔으며 나이 차이는 보통 스무 살이 넘는 부부가 많이 있어요. 주인공 역시 스물세 살에 한국의 시골 남성하고 결혼을 했으며 나이 차이는 스무 살 차이가 났어요. 남편의 환경은 시아버지와 남편, 그리고 시어머니는 결혼하기 전에 돌아가시고 경제력은 있고 남편은 지적 장애였어요. 외모는 정상인 같지만 지적 능력이 많이 떨어졌고 결혼해서 남편은 아내를 사랑하며 행복하게 잘 살고 있었어요. 시아버지는 자상하고 모든 것을 다 챙겨주셨습니다. 시아버지는 그 당시 육십 대 중반이라서 환경과 문화도 서툴고 모든 것이 힘들 적마다 남편이 지적 장애라서 시아버지는 하나서부터 열까지 살뜰하게 챙겨주시고 시어머니의 몫까지 다 해주시는 자상하고 며느리는 친정 아버지가 일찍 돌아가셔서 의지를 많이 했어요. 결혼한 지 삼 개월쯤 되었는데 조용히 할 말이 있다고 해서 사랑스러운 아가야, 우리 집안에 이것이 가문의 전통이다. 대대로 내려오는 것이 있는데 그게 무엇인데요? 전통이면 따라야죠. 가끔씩 시아버지하고 잠자리를 하는 것이다. 이상하게 생각하지 말아라. 대신 잠자리를 할 적마다 너에게 용돈을 두둑하게 챙겨줄 테니 걱정하지 말거라. 너도 친정 식구들 먹여 살리려고 어린 나이에 한국으로 시집 온 것 아니냐?
이것은 가문의 전통이니 별다른 뜻은 없는 것이다. 시아버지는 가끔씩 방으로 들어오라고 합니다. 남편이 밖에 나가거나 볼 일이 있어서 집을 비우면 내 사랑하는 아가야, 하던 일을 멈추고 얼른 들어오거라. 하던 일을 멈추고 방에 들어가면 침대에 누워서 기다리고 계시는 거예요. 일이 끝나면 남편이 들어오기 전에 얼른 나가봐라 하시면서 재촉을 합니다. 이런 일은 남편한테 절대로 말하지 말아라. 같은 남자로서 기분 상하는 일이지만 남편이 좀 모자라긴 하지만 이런 면에서 예민할 수도 있으니 서로가 조심을 하는 게 좋다고 하시는 시아버지예요. 이런 일은 너하고 나하고만의 비밀이다. 사랑스러운 아가야, 비밀이라는 것은 세상에 폭로가 되면 좋을 것 하나도 없는 것이며 비밀이라서 우리 둘만의 비밀이라는 것을 꼭 기억을 하면 좋을 것 같다고 하시길래 약속을 지켰어요. 비밀을 폭로가 되면 너 죽고 나 죽는 것이다. 시아버지하고의 잠자리를 할 적마다 돈을 많이 주시길래 고향으로 돈을 보냈어요. 생리가 안 나와서 병원에 가보니 임신이라고 합니다. 남편이랑 병원에 갔어요. 좋아서 그날 예식을 하면서 당신 닮은 딸을 낳았으면 좋겠다고 하면서 서로가 축하를 해주고 집으로 돌아오면서 시아버지한테 이 소식을 전해주니 아, 사랑스러운 아가야, 잘했다, 잘했다, 정말 잘했다 하시면서 축하를 해주셨어요. 임신 기간 동안에도 시아버지하고의 관계는 계속 이어졌습니다. 남편이 집을 비운 사이면 시아버지가 들어오셔서 사랑스러운 아가야, 냉큼 준비를 하고 얼른 들어오거라. 일이 끝나고 나면 언제나 봉투에 두둑하게 용돈을 주시는 거예요. 드디어 출산을 했습니다. 남편이 기다리던 딸이 태어났어요. 남편은 아가가 태어나면서 밖에 나가지 않고 아가 옆에서 누워서 있고 우유를 주면 본인도 우유를 타서 달라고 하면서 어린아이처럼 행동을 하면서 부부는 나름대로 행복했어요. 이웃 사람들이 하는 이야기가 있습니다. 죽은 시어머니가 아들이 결혼을 하면 바보 같은 자식을 낳는다고 아예 정관수술을 시켰다고 했는데 이상한데 혹시 다른 씨를 갖고 임신을 한 것 아닌가 모르겠네. 지나가면서 어르신들이 모여서 수근수근 하길래 이상하다, 이상하다는 생각을 하고 있었는데 같은 동네에 외국에서 시집온 언니가 남편에 맞냐고 이야기를 하길래 맞다고 했어요. 혹시 시아버지 아이란 말인가? 그럴 리는 없겠지? 그럴 리는 없겠지? 아니겠지. 첫돌 잔치를 했어요. 친척분과 지인분을 모시고 조촐하게 축하를 해주었어요. 여기서도 마찬가지로 주변 사람들의 수군대는 소리를 들으니 애 아빠는 총각 때 정관수술을 내가 데리고 가서 시켰는데 그것이 풀렸나? 풀렸나? 의아한 표정으로 바라보는 시선이 좀 이상했어요. 너무나 큰 충격이었습니다. 딸이 시아버지 아이라니. 시아버지하고의 관계를 다 털어놓고 혹시나 해서 이웃에 있는 언니하고 같이 유전자 검사를 했어요. 아니 이럴 수가. 며느리가 시아버지한테 이야기를 했어요. 그랬더니 너는 가만히 있어라. 이 자식은 우리 집 핏줄이니까 시아버지 자식이면 어떻고 아들 자식이면 어떠냐. 아무 걱정하지 말고 잘 키우면 된다. 우리 집 핏줄은 분명하니까. 아들은 그 소리를 듣고 예, 아버지 잘 키우겠습니다. 뒤늦게 이 사실을 깨달았습니다. 시아버지한테 완전 속은 것이며 성상납을 일 년 동안 한 셈이죠. 시아버지 하는 소리가 너는 대신 시아버지랑 잠자리를 하면서 용돈을 받은 것으로 만족하거라. 이런 시아버지가 천하에 어디 있을까? 여기 있어요. 지적 장애인 아들을 이용해서 며느리하고 성관계 하는 것이 가문의 전통이라니 말도 안 되는 소리를 지껄이고 주변의 도움으로 세 식구가 독립을 했습니다. 계속 한 집에 살고 있으면 가문의 전통이라면서 시아버지한테 성상납을 할 것인데 이제 해방이 되어서 좋다고 하네요. 파렴치한 시아버지는 일 년 있다가 천벌을 받았는지 그렇게 멀쩡하시던 분이 갑자기 교통사고로 그 자리에서 돌아가셨어요. 돌아보면 가족 중에도 미친 사람도 있고 성이라면 가족 간에도 돈을 주면서 성을 사고 팔고 하는 착각하는 사람도 있고 가족이라도 신고를 해서 처벌을 받아야 하고 스스로 잘못된 인식이라는 것을 깨달아야 합니다. 돌아보면 일 년간은 지옥에서 살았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